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이뮨온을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이뮨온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관세와 감세 이슈로 인한 경기 침체 우려와 트럼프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으로 불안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대규모 감세 법안을 압박하면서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고 미국의 재정 적자 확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향후 각국 간의 관세 협상 여부에 따라 강한 변동성이 예상되는데요. 한편 이뮨온은 잠재적 난소암 치료제 연구 보고가 나오며 주가의 급등을 이끌었습니다. 앞으로 추가 상승세로 이어질지 아니면 하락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둔 시점에서 트럼프의 오락가락 관세 전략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지난주 이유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한 지 이틀 만에 유예로 말을 바꾼 건데요. 이로 인한 관세 불확실성은 주가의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으며 영국을 제외하고 무역 협상이 마무리된 국가가 없는 상황에서 미국의 감세 정책으로 인한 미국 재정 적자 우려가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언제 어떻게 다시 시작될지 모를 트럼프와 파월의 파워게임, 각국 간의 지하자원 전쟁, 미중 해운 전쟁 등 각 국간의 정치적, 경제적 논리에 따라서 큰 혼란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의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여전히 불안한 경기 침체 확률과 투자 심리 악화로 시장은 여전히 불안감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관세 협상의 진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번 주는 미국의 감세 정책의 방향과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그리고 각국이 미국과 어떻게 관세 협상을 풀어가느냐에 따라 매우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미중 관세 협상과 국제 정세의 변화를 통한 국장의 흐름 역시 투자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반드시 꼼꼼히 체크하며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최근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반면 제약 헬스케어 관련주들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뮨온은 임상 단계의 생명공학 회사로서 범용 암 예방 백신을 생산하기 위한 비바이러스성 디엔에이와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플랫폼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중 난소암 치료제 개발에 좀 더 주력하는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뮨온의 이슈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뮨온은 잠재적 난소암 치료제 연구에서 장기 생존이 보고가 됐고, 이에 따라 개장 전 주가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삼 상 임상 실험을 위한 첫 실험이 시작된다고 밝혔는데요. 보신 것처럼 시세 급등 이후 상승세 유지 여부는 앞으로 있을 삼 상 실험의 결과에 따라서 크게 좌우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 매물대 상단에 안착할 경우 다시 한번 시세를 좀 줄 가능성이 있겠고, 그렇지 않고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영 점 오 달러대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뮨온을 주목하는 이유는 향후 수익성의 악화가 예상되지만 현재 진행되고 있는 난소암 치료제 개발의 가시화, 즉 삼상 돌입으로 인해 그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고, 실제 개발 성공으로 이어지게 될 경우에는 수익성이 급격히 개선되는 흐름과 함께 주가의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의 진입 타점을 가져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현재 라인에서 들어가실 분들은 단기 흐름을 보셔야 되겠고, 특히 이 라인 위에 안착하지 못할 경우는 결국은 흘러내릴 가능성에 주목을 해야 되겠고, 이 라인 이탈 시에는 이 라인 내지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는 가능성 반드시 열어두고 이런 저점 라인에서 모아가는 투자 전략을 세워줘야만 하겠습니다. 다만 동전주로 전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상장 폐지 등 작전 세력의 증가로 인한 공매도의 공격은 반드시 염두에 두고 매매 타점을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뮨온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의 추가 매수 타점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이뮨온과 관련되어 있는 정보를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이뮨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